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열왕기하 3장 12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왕이 여호와의 말씀과 가장 가까이 있어야 하는데 말씀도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끈이 끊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더욱 심각한 것은 자신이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 여쭈면 되는데 여호와께 물을 자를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안타까운 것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사람이 이 시대 가운데 엘리사 선지자 한 사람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시대의 영적인 상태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선민이라 자부하던 이들이 이 지경까지 된 것일까요? 그것은 예배가 형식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말씀과 삶이 따로인 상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자신은 기도하지 않으면서 다른 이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일이 생겼을 때 그 일을 누가 가장 먼저 아뢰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실까요? 그리고 누가 아뢰 때 가장 빨리 응답해 주실까요? 그것은 바로 당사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의 교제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위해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이 생기면 그때 하나님을 찾으려 하거나 아예 다른 것들을 찾을 때가 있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일이 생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라 진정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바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때입니다. 오늘 하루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기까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잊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않은 숨은 죄들이 있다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 시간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는데 저희들은 저희들이 필요할 때만, 무슨 일이 있을 때만 주님을 찾거나 아예 주님을 찾지 않고 다른 것들을 찾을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이후부터는 하나님과의 참된 교제로 나아가고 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함이 우리에게 복임을 잊지 않고 온전히 주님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해주시며 또한 사망의 권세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무너져 버렸음을 기억하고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계 곳곳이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굽어 살펴 주옵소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인간의 죄악됨으로 인해 발생되는 모든 곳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영원토록 임마누엘하고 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